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은 그건 너, 쭉 머금고 있다면 그건 너, 둥 울림이 생긴다면 그건 너. 그대를 보며 나는 더 숨을 쉬어요. 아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
예쁘다.
나를 알아주지 않으셔도 돼요. 찾아오지 않으셔도.
약속하셔가지고 토스타 위시 게시판에 오늘 팬미팅에서 나는 아이유와 함께 이러이러한 걸 꼭 이뤄보고 싶다 하는 소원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1부 끝나고 특별 코너에서 아이유가 여러분의 소원을 기적같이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악이 필요한 순간에 어떻게 하시죠? 그렇죠. 멜론을 켜죠. 자, 그럼 아지톡을 통해서 여러분의 메시지 도착한 거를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사랑니 인형 캐릭터. 팬들이 말해준 선물이에요.
어이구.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한번 골라봐 주세요.
전 지금 딱 보자마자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예뻐요.
그죠? 너무 피오야. 없어 사인 받고 싶다고 한지훈님. 귀신 꿈꽃도 해주세요.
어부바 해보고 싶다예요.
문라이트. 요거는 지금 한번 아이유씨. 잠깐만. <laughs> 이거 올라온다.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워.
그냥 셀카가 아니고 연인처럼 셀카라고.
네. 나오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빛이 여기 반짝 살아있어요. 세상 모든 게 죽고 새로 태어나 다시 늙어갈 때에도 감히 이 마음 많은 주름도 없이 여기 반짝 살아있어요. 영영 살아있어요.
조심히 가요. 우리 8주년에 또 만나요.
영영 살아있어요.
안녕.